나 하나도 안 그리워?
안 되겠다. 조비서한테 전화해야지.
아, 안 돼!
윤예은? 윤예은이 왜?
아, 제발.
전화 안 내나? 조비서 하면 겁나면서 왜 자꾸 여기를 와?
얘기 끝나면 전화 줄게.
뭐 하는 짓이야?
제발 좀 내 말 좀 들어줘. 나 너무 답답하고 억울한데 말할 사람이 없어서 그래.
이진섭도 전화 안 받더니 이젠 윤예은까지 전화 안 받아? 이것들 둘이 같이 있는 거야.
예은아, 화영이 그게 그 가짜 임신 진단서 써준 의사 새끼랑 내연 관계였대. 그 자식 아기까지 가졌었대. 그런 년놈들이 둘이서 짜고 가짜 임신으로 날 속이고, 나는 그것도 모르고 아기 잘못될까 봐 그것들 앞에서 벌벌 떨고. 그것들 사람이니? 나 너무 화가 나서 못 견디겠어.
더 듣고 싶지 않아. 그런 얘기를 왜 나한테 해?
그럼 내가 너 말고 누구한테 해? 너도 나처럼 피해자잖아. 조화영 임신 아니었으면 너도 나 포기 안 했을 거고, 그럼 우리 이혼도 안 했을 거잖아.
아니, 조비서 임신 아니었어도 그때 난 당신한테 오만정 떨어져서 당신이랑 같이 살고 싶지 않았어. 이진섭, 너는 조비서만큼 정말 최악이었으니까. 이제 가!
예은아! 예은아! 우리가 당한 거야. 조화영 그 쓰레기한테 당한 거라고. 나 곧 이혼할게. 그러니까 딴 생각하지 말고 기다려. 알았지? 나 요즘에 너 자꾸 보고 싶어. 갈게. 또 올게. 당신.
이세란, 너 지금 이게 무슨 짓이야? 우리 집이 네가 술 취해서 술주정하는 그런 곳이야?
술이 취했어야 술주정이지. 나 하나도 안 취했단 말이야.
이 사람.
더럽게. 아이고, 머니나.
Oh my God, 나 코하나 봐.
어머, 어머.
우와.
아니, 뭐야? 아니, 뭘 그렇게 많이 먹었길래?
나 쇼크 오려고 해.
아우, 제발 그만 좀.
아우, 선생님. 아우, 정말. 아우, 이리 나와봐. 이거 다 젖겠어. 아우, 어떡해.
이 쓰레기 같은 놈.
뭐야, 왜 이래?
영숙이, 네 부인 과거를 이혼한 전처한테 와서 하소연해? 어?
내가 오죽 분하면, 오죽 억울하면 여길 왔을까?
그래서, 어? 이혼한 전처한테 이혼할 테니까 기다려달라고 해? 네가 사람이야?
내가 괜히 이래? 가짜 임신, 가짜 유산. 그런 여자한테 어떻게 정 붙이고 계속 살아? 당신이라면 그럴 수 있어?
살기 싫으면 이혼을 하든지. 아, 영숙이가 가진 돈 때문에 이혼 못하잖아, 너. 네가 그러고도 사내냐?
누가 돈 때문이래? 어? 나도 살아보려고, 어? 그래도 살아보려고 애쓰는데 오늘 같은 날은 내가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아니, 너도 한패지. 너 조화영 가짜 임신하는 거 알고 있었으면서 입 다물었잖아. 조화영이랑 어떤 관계야? 어?
영숙이! 너한테만은 진짜인 것 같았어. 너란 놈은 진짜로 사랑하는 것 같았어. 그래서 임신 못할 거라 생각했지만 요즘은 의학이 좋아져서 혹시나 진짜로 아기 가진 줄 알았어. 영숙이 강제로 마두사한테 자궁 적출받고 평생 아기 못 가진다는 자격지심으로 괴로워하는 모습 옆에서 봤어. 그래서 정말 영숙이가 아기 가져서 행복하길 바랬어.
화영이가 나를 진짜로 사랑했다고? 가짜 임신, 가짜 유산, 그리고 사랑까지도 가짜였을 거야. 조화영은 그러고도 남아.
아이고, 뜨끈하다. 딴 게 효자가 아니고 내 몸 뜨뜻하게 해주는 네가 효자다. 에이그, 에이그. 자식 새끼 있는 것들은 하나같이 내 속 뒤집는 것들만 있으니. 에휴, 참.
승미야?
아, 난 진짜 세란이 때문에 못 살겠어, 얘.
우리 세란이가 왜? 뭐?
도대체 어디 갔다 이제 오는 거야?
에? 이건 또 무슨 소리야?
누구랑 어디에 있었어? 윤예은하고 같이 있었지?
아, 몰라.
이진섭!
아이고, 세란이는 승민에서 술주정하고 진섭이는 왜 저렇게 술이 떡이 된 거야? 아이고, 내 팔자야. 내가 빨리 죽어야지. 이런 꼴 안 보려면. 아휴.
이진섭, 일어나 봐. 아, 일어나 보라니까! 이진섭, 너 뭐 알고 있는 거지? 뭘 알고 있는 거야, 이진섭? 윤예은 전화 받아. 전화 받아! 남매가 아주 세트로 가관이네. 야, 넌 뭔 술을 그렇게 퍼마시고 다니니?
세란아! 엄마! 아이고, 아이고, 이 술 냄새야. 아이고, 가자, 방으로 가자.
어머니, 집에서 놀지만 마시고 아가씨 가정교육 좀 제대로 시키세요.
뭐? 가정교육?
요즘 세상이 얼마나 험한데 이렇게 취해서 다녀요, 여자가?
아, 좀 속상한 일이 있나 보지.
어머니가 아들이나 딸이나 이렇게 오냐오냐만 하고 키우시니까 자식들이 다 이 모양인 거라고요. 좀 부끄러운 줄 아세요. 집구석 참.
아이고, 세상에. 어쩜 저렇게 시애미 앞에서 기세등등일까? 응?
엄마, 이거 어디야?
아이고, 아이고, 지옥이다, 지옥. 아이고, 그냥 방으로 가자, 이 기집애야. 아이고, 아이고, 조심이야.
도련님, 제가 할게요.
아니에요. 같이 해야죠.
아, 토한 양이 많아서 냄새가 쉽게 빠지질 않네요.
<laughs>
왜요?
아니, 어머님 참 웃긴 말도 너무 차분하게 하셔서 더 웃겨요. <laughs>
내가 그래요?
네. 어머님 말씀대로 정말 토한 양이 많긴 하네요.
아, 도저히 한 사람이 토했다고는 할 수 없는 양이죠.
<laughs> 어.
심부름센터에서 이진섭한테 나에 대해 어떤 걸 일렀어?
아무것도.
아니야. 이진섭은 나에 대해 뭔가 알고 있어.
네 남편이 알고 있는 것 같으면 남편한테 물어.
오빠, 정말 나한테 이럴 거야?
영숙아, 나 여기 뜬다. 여기 더 있으면 너하고 자꾸 엮일 것 같아.
오빠가 떠나든 말든 상관없어. 이진섭이 뭘 알고 있는지나 말해.
영숙아, 재지 마.
뭐?
네 남편 사랑하면 그 사람 옆에 있고 사랑하지 않으면 재지 말고 시원하게 떠나. 사랑? 그거 단순한 거야. 좋으면 있고 싫으면 떠나는 거. 근데 넌 왜 그렇게 복잡한지 알아? 욕심 때문이야. 안 그래?
딴소리 하지 말고 이진섭한테 뭘 알려줬는지나 말해.
연락하지 마. 우리 인연 진짜 여기서 끝내자. 가줘.
그래. 우리 다신 보지 마.